안녕하십니까. 최치영의 삶의 지혜입니다. 제프 베조스 하면은 아마존 창업자로 매우 잘 알려져 있죠. 이십칠 년 전에 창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계 굴지의 회사로 키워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 회사의 씨이오 자리를 내놓고 이사회 의장 자리만 유지하겠다고 발표를 해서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그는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인생 자체가 선택이라는 거죠. 드디어 지금 그 자신이 말한 대로 새로운 선택을 했습니다. 아마존보다는 본인이 창업했던 블루 오리진 회사에 열정을 쏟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천 년에 비밀리에 창업을 했던 블루 오리진은 우주개발 회사입니다. 거기에서 또 새로운 마음으로 Day One이라는 마음으로 시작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정말 대단한 경영자이고 그 경영자로서 그는 많은 전설을 이미 남겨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는 강한 철학과 원칙이 있었고요. 지금까지 경영해오는 동안에 많은 경험을 통해서 그는 젊은 사람들에게 교훈을 남겨놓고 있었습니다. 그랬던 그가 씨이오 자리를 내놓다는 것은 누구도 놀라지 않을 수 없는 소식입니다. 이제 제프 베조스가 가지고 있는 움직일 수 없는 철학, 그를 성공하게 만든 개인 삶의 철학을 같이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제프 베조스가 지금까지 지키고 있는 성공 철학은 과연 무엇일까요? 제프 베조스는 사업에 대한 철학도 많이 가지고 있지만은 개인 삶에 대한 철학도 매우 뚜렷합니다. 그가 가지고 있는 성공 철학은 정리를 하자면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크게 생각하라입니다. 인생 자체가 선택이기 때문에 그는 겸손한 마음도 선택이고 크게 생각하는 것도 선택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 한 번뿐인 인생이기 때문에 크게 볼 수 있고 크게 생각할 수 있어야만 무엇인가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을 그를 통해서 교훈을 얻습니다. 그는 이제 다시 시작하고 있습니다. Day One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시작하는 것인데요. 그는 매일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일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존을 떠나서 이제는 우주 개발을 위한 데에 열정을 쏟게 되는데, 특히 달에 사람을 보내는 것을 먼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는 우주의 식민지를 만들어서 인류가 거기에 가서 살 수 있도록 하는 데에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은 일론 머스크와 매우 흡사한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는 우주 개발에 역점을 두고 있는 스페이스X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와 라이벌 상태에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쨌든 우리들에게 남겨주는 교훈은 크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늘 겸손하고 고객을 존중하는 겸손한 마음을 가지는 것도 역시 함께 따라오는 것입니다. 큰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우월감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에서 오는 것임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최치영의 삶의 지혜에서도 우리는 큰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을 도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프 베조스는 늘 이야기합니다. 행동에서 실패하는 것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실패하지 않는 것보다는 낫다고 강조합니다. 그래서 그는 실패를 통해서 많은 것을 얻게 되고 배우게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유명한 얘기가 있습니다. 두 배로 실험하면 두 배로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실험해서 많이 실패하라. 그러나 그 이상의 창의력을 얻고 생산성을 얻고 성취를 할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십칠, 팔 년 동안 큰 비즈니스를 하면서 몸소 경험했던 바를 사람들에게 전해주고 자기의 생각을 과감없이 기회 있을 때마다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인터뷰를 통해서 또 많은 강의를 통해서 그는 자기의 철학과 사업 성공의 비법을 얘기하는 것을 보고 우리는 삶의 지혜의 하나로서 늘 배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양한 스토리로 다양한 관점을 갖길 원하는 사람이라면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해보세요.